나쁜 골프.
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라운드 중에 가장 많이 하는 말은 오늘 왜 이러지 라고 하죠. 드라이버의 다른 말이라고도 하죠. 오늘 왜 이러지, 오늘 왜 이러지 하면서 그 뒤에 또 이런 말이 따라 붙습니다. 지난번엔 안 그랬는데, 야 지난주엔 잘 쳤는데, 야 어제 나 참 잘 쳤는데, 이 얘기가 항상 따라 붙죠. 라운드를 끝내고 스코어 카드를 받고 본인의 점수를 보면서 또 이런 말을 합니다. 야, 지난 라운드보다 딱 10개 더 쳤네. 며칠 만에 100돌이 됐네. 항상 비슷합니다. 그 이야기하는 패턴이요. 도대체 왜 이렇게 스코어가, 우리의 점수가, 골프 점수가 들쑥날쑥한 걸까요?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까요? 어떻게 보면 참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 주말 골퍼들의 스윙이 그만큼 프로 선수들에 비해 일관성이 없다라는 것이고요. 그때그때 조금씩 달라지고, 또 내가 골프 라운드 갈 때마다 내가 또 추구하는 게 있잖아요. 그 라운드에서 요것만은 꼭 지키겠다라는 게 또 계속해서 달라지죠. 그래서 라이벌을 이기기 위해서는 전날 그 녀석이 잠들기 전에 레슨 동영상 하나를 보여줘라. 그러면 밤새 그 동영상을 보고 연구하고 헷갈려서 다음날 못 칠 것이다. 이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숏게임 같은 것도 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고, 홀을 공략하는 전략이 또 잘못되어서 그래서 이제 스코어가 왔다 갔다 하는 건데요. 정말 그 이유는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몸의 컨디션도 있죠. 전날 과음을 했거나 잠을 못 잤거나 너무 설레어서, 아니면 너무 걱정되고 신경이 쓰여서 잠을 못 잤거나, 많이 설레잖아요, 보통요. 그리고 부상이 있는 경우에 허리, 무릎 이런 데 부상이 있는 경우에도 아무래도 이제 제 컨디션이 안 나오니까 스코어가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런 기술적인 면과 컨디션 측면을 빼고요, 스코어가 들쑥날쑥한 이유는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하게 들리실지도 있지만 코스가 달라서입니다. 코스, 골프 코스요. 분명히 코스의 난이도가 코스마다 다릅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골프장이 있고 쉬운 골프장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건 코스 rating에서도 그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골퍼들 스스로 각자 느끼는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또 그날의 코스 셋업도 다르잖아요. 어떤 날은 좀 쉽게 셋업이 돼 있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날은 아주 어렵게 그렇게 셋업이 돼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티를 좀 앞쪽으로 빼놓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거의 백티, 챔피언 티, 블랙 티처럼 뒤에 빼놓을 수도 있고요. 핀 위치를 마치 무빙 데이처럼 그렇게 어렵게 해놓을 수도 있잖아요. 러프를 또 길게 조성할 수도 있고요. 시합 전에 보통 그렇게 많이 하죠.
그래서 드라이버를 죽지 않고 똑바로 치는 게 중요한 코스가 있고 또 아이언샷이 더 중요한 코스가 있죠. 드라이버는 웬만하면 다 사는 코스가 있습니다. 이 코스와 그리고 코스 셋업이 나하고 좀 맞으면, 그러니까 소위 궁합, 코스 궁합이 맞으면요, 스코어는 좋은 거고요. 그 궁합이 안 맞으면 참, 거기만 가면 잘 안 돼 라는 코스가 있는 거죠. 구질에 따라서도 좀 다릅니다. 예를 들면 내가 드로우 구질을 치느냐, 페이드 구질을 치느냐에 따라서요. 제가 라운드를 해보면요, 정말 어떤 골프장의 캐디도 우리 골프장은 참 쉬워요, 스코어 잘 나와요 라는 그런 캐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이야기 캐디로부터 들은 적 있나요? 여기는 3타는 더 나와요. 많게는 거의 10타 더 나올 거요. 참 이건 굉장히 과장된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말은 우리 골퍼들에게 위로가 될 수가 있지만 사실 사실입니다. 팩트입니다. 분명히 어려운 코스가 있고 쉬운 코스가 있죠. 그래서 가끔 골프장 리뷰를 보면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기는 라베 코스다. 요즘 골프가 안 돼서 좀 실망하거나 전의를 상실한 분들은 이 코스에 오셔서 다시 한번 골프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희망을 줍니다. 이런 코스에 대한 리뷰도 있죠. 쉬운 코스에서 90개 쳤다고 난 이제 보기 플레이어야, 난 이제 90대에 완전히 진입했어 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 다음에 또 낭패를 본 그런 경험 다 있으시잖아요. 저도 참 많습니다. 나에게 맞는 코스가 있고요. 정말 더럽게 안 맞는 코스가 있습니다. 장타자에게 맞는 코스, 그리고 교타자에게 맞는 코스. 그린도 그렇잖아요. 투그린에 유난히 또 강한 사람이 있고, 그리고 그린 사이즈가 좀 큰 골프장에 또 강한 사람이 있고, 그린 주변에 또 플레이를 잘하는 사람들은 또 그린이 작아도 또 상관이 없고, 여러 가지 나의 골프 스타일, 나의 주특기하고도 상관이 있습니다. 코스의 undulation이 심하면요, 예를 들면 오르막, 훅 lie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니면 내리막 lie, uphill, downhill 이런 lie들이 심하면 또 힘들어하는 골퍼가 있습니다. 골짜기에 있는 골프 코스들이 주로 그렇죠. 저도요, 아직까지 이 왼발 내리막, 그 다운힐이죠. 내리막 lie에 볼이 놓이면요, 실수를 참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샷 중에서요. 그리고 그린 스피드. 그린 스피드도요, 내가 좋아하는 스피드가 다 골퍼들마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좀 빠른 그린 스피드를 좋아하고 너무 빠른 걸 또 싫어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스피드의 골프 코스가 걸리면 마치 막 퍼팅 마스터처럼 퍼팅의 장인처럼 그렇게 퍼팅을 하다가도 그린 스피드가 좀 느리거나 빠른 곳에 가면 약간 퍼팅 바보가 되죠. 야, 왜 이렇게 문질러? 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또 이런 이야기를 듣잖아요. 그것도 그린 스피드랑 상관이 있습니다. 저도요, 제가 좋아하는 스피드가 있습니다. 2점 몇 이렇게 딱 스피드가 있는데요. 그래서 연습 그린이나 스타트 근방에 그린 스피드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오늘의 그린 스피드 이렇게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그린 스피드면 야, 오늘은 좀 퍼팅 좀 되겠는데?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반가운 <laughs> 마음으로 그 스피드를 보곤 합니다. 단순히 야, 지난번에 몇 개, 이번엔 몇 개, 몇 개 더 쳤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코스가 만약에 다르다면요, 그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난번엔 코스가 이러저러해서 스코어가 이렇게 잘 나온 거야, 이번엔 코스가 좀 달라서 이런 어려움이 있었으니까 코스 스코어가 좀 안 나온 거야 라고 조금 더 정확하게 그렇게 분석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분석을 해야 본인의 정확한 실력을 알고 또 이에 맞춰서 앞으로 내가 보완할 점, 또 내가 나의 장점 같은 것을 파악해서 연습할 수가 있는 거죠. 스코어가 들쑥날쑥한 또 다른 이유는요, 바로 동반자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자, 골프 룰은 영국의 R&A가 있고 미국의 USGA 그 룰이 있잖아요. 그 룰 북을 만드는 그 단체가 있고요. 그리고 골프장에 로컬 룰이 있고, 이런 경우는 이렇게 드롭해라. 심지어는 아주 관대한 데는 로컬 룰로 divot에서 빼놓고 쳐라 같은 그런 로컬 룰을 갖고 있는 골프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4명의 동반자들끼리의 팀 룰이 있습니다. 이 팀 룰이 엄격한 팀이 있고요, 널널한 팀이 있습니다. 좋은 게 좋은 거야 라고 생각하는 그런 팀이 있고, 야, 골프는 좀 정확하게 쳐야 돼 라고 생각하는 팀이 있죠. 예전에 제 친구가 아, 이상하게 너랑만 치면 스코어가 안 나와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불쾌했습니다. 그게요. 제가 듣기에는 야, 너는 같이 골프 라운드를 하면 되게 재수없는 인간, 재수 온 붙은 놈 이런 느낌으로 제가 들었거든요. 너랑만 치면 안 돼. 이 이야기는 그래서 저도 다른 사람한테 굉장히 조심합니다. 반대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랑 치면 참 골프가 잘 돼. 스코어가 잘 나와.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상하게 너랑만 치면 스코어가 안 나와는 아무리 절친이라도 저는 <laughs> 웬만하면 안 합니다. 저에게 그렇게 이야기했던 친구는 제 느낌으로는 아마도 정말 그 골프 룰을 관대하게 아주 널널하게 룰을 적용한 그런 멤버들하고만 친 게 아닌가라는 강한 의심을 합니다. 이를테면요, 첫 홀에 더블, 트리플 했는데, 더블 했는데 1파 만파, 올파 하고요. 그리고 18홀 동안 야, 나 전후반에 멀리건 하나씩이야. 그래서 오비 두 방 났는데 멀리건 쓰고, 그러면요 벌써 6타입니다. 6타면요 90개 치는 사람이 84개를 칠 수 있는 거고요. 100개를 칠 수 있는 사람이 또 94개를 칠 수 있는 거죠. 여기에 concede를 남발하면 퍼터 길이 그 이상 한 2m, 3m, 2m 정도 돼도 야, 그냥 concede 오케이 오케이 또 이러는 팀이 있잖아요. 여러분 2m면요 서장훈 옆으로 누여놓은 거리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긴 거리입니다. 그리고 본인의 볼이 좋지 않은 lie에 볼이 놓여 있을 때 그대로 쳐야 하잖아요. 사실 골프 룰이고요. 우리가 preferred lie를 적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쳐야 되는데, 아니면 unplayable을 불러야 하는데, 그냥 어떤 또 우리 동반자는, 어떤 골퍼는 이거 옆에 좀 빼놓고 칠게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 예를 들면 남자분들 중에 여성 골퍼들에게는 또 먼저 이야기를 또 많이 합니다. 그거 옆에 좀 빼놓고 치세요 뭐 이런 이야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물어보면 이거 빼놓고 쳐도 돼? 라고 물어보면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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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또 아주 관대하게 아주 좋게 그렇게 하는 팀이 있고, 야 그런 게 어딨어, unplayable을 선언해, 1벌타 먹겠다는 거지 뭐 이렇게 또 정색을 하는 그런 팀이 있습니다. 그러면요 같은 코스에서 같은 시간대에 같은 날씨 컨디션에서 친다고 하더라도 그 두 라운드는요 타수 차이가 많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줄여진 타수를 숨겨진 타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갖고 있는 타수 뒤에 숨겨진 타수요. 내가 마지막 18번 홀을 끝나고 내가 받은 그 점수, 스코어 뒤에 어딘가에 관대함으로 여러 가지 이유로 숨겨진 타수요. 그 타수를 합쳐야 나의 이제 정확한 타수가 돼 있는 거죠. 만약에 누군가가 야 이상해, 너랑만 치면 스코어가 안 나와 라고 얘기한다면, 아, 나는 좀 룰대로 정직하게 치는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저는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또 어떤 캐디를 만나느냐에 따라 또 다릅니다. 아예 캐디 중에는요 이런 캐디들도 있습니다. 저는 3 이상, 트리플 이상은 안 적습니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캐디도 봤고요. 2자만 계속 2자를 너무 예쁘게 써서 어떻게 이렇게 2자를 예쁘게 써요? 라고 물어봤더니 저는 2 이상은 안 씁니다. 그래서 2자를 잘 쓰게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저는 캐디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말하고자 하는 것은요, 스코어가 지난주 다르고 이번 주 다르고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른 것은, 그렇게 들쑥날쑥한 것은 나의 샷이 들쑥날쑥한 것만은 아니다. 너무 여기에 집착하지 말자. 그리고 코스가, 그 코스의 셋업이 들쑥날쑥했을 가능성이 있고, 동반자, 그 팀의 룰이 들쑥날쑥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숫자만 비교해서 너무 좌절하거나 지나치게 반성할 것이 아니라 그 이유를 명확히 알아야 그 대처도 정확할 것입니다. 자, 오늘은요, 골프 스코어가 들쑥날쑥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